저 셰릴 저기 있어요, 선생님. 제 저기 있어요. 저쪽 왼쪽 끝에요. 비토리오 돌리는 거요. 그쪽으로 가셔야 돼요, 선생님. 자, 오케이. 글렌베일 무덤. 아, 이건 진짜 탈출 한번 가보자. 파이팅, let's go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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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맵은 나쁘지 않아. 너 맞았고, 너스 나왔고, 너스. 소리가 안 나네? 저 한 대 때리면 소리 감지 불가능되는 애드온. 일단 우직하게 돌리자, 우직하게 돌리자. 저 친구 터트렸고, 발전기. 네, 좋아. 대성공. 나이스. 좋아, 좋아. 쟤 왜 자꾸 터트려? 저 발전기를 한참 돌리고 있는데 게이지가 이제 시작이네. 하. 설마 숨을 곳 없으면 아니겠지? 아, 뭐해. 안돼, 안돼, 안돼. 뭐 하는 거야? 어디 지금. 아니, 자기가 스킬 체크 다 틀리고. 아, 저 게임 포기하네요. 아, 진짜 쉽지 않다. 너스만 또 포기합니까, 저렇게. 좀 재밌게 하고 싶은데. 아니, 저렇게 포기하고 저러면 좀 힘이 좀 빠집니다. 그래도 일단은 <laughs> 이 뒷모습을 보면서 좀 힘을 내볼게요, 한번. 아이, 야, 너 같은, 너. 야! 이거 약간 개꿀잼 몰카인가, 이거? 나를 위한? 나는 굴하지 않고 대성공을 맞출 거야. 나는 굴하지 않을 거야. 이번 판 내가 캐리한다. 자살하려는 거 내가 살린 거라고요. 이거 봐, 지금 내가 발전기 하나 결국 마무리 했다 이 말입니다. 가서 구하러 갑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저 친구가 자살 안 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서 살리면 되는 상황. 여기서 돌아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느낌은 돌아올 것 같고 그냥 때릴게요. 그냥 살릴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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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굳이 여기까지 또 와주시네. 너 걸린 거 아니야, 너? 야, 비토리오, 너. <laughs> 좋아, 내 신호 주소. 지금 의미가 없어, 어차피. 날아온다. 하나, 둘, 날아오거든요. 등잔 밑이 어두운 법. 여기 이렇게 치면은 어딘지 모릅니다. 여기 왔다 갔다 하면은 제가 어딘지 몰라요. 그렇죠. 좋아요. 잠깐만요. 제 숨곳 없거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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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으면 죽었는데. 어휴, 살았다. 자, 과감하게 싹. 좋아. 대성공 퍼레이드 간다. 할 수 있어. 나는 할 수 있어. 나는!
오케이, 버텨줬고, 셰릴 너무 잘했고 고마워. 이거 아직 모릅니다. 다음 매시 나오면 맞춘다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와. 셰릴 일로 와줄래? 와줄래? <laughs> 와줄래? 오케이. 오케이, 같이 하면 된다니까. 이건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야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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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쌉. 오케이, 잘 돌렸고. 야, 돌려. 셰릴 저기 있어요, 선생님. 제 저기 있어요. 네, 그쪽에 있어요, 선생님. 저 아니요. 저 와서 치료도 안 하고 발전기 돌려요. 죽지 말라고. 네. 저 어떻게 저 치료 안 하고 발전기를 돌릴 생각을 해요? 저 나쁜 놈이에요, 저거. 지금 이 게임의 흐름을 바꾸는 게 접니다. 저 나무를 보세요. 보지 마세요. 숲을 보세요. 네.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. 이게 지금 시작은 굉장히 엉켰지만 이 엉킨 실타래를 푼 것은 바로 누구? 웃지마 민병관 접니다. 해낸다고 했습니다. 해내겠습니다. 이거 진짜 몰라 이거. 발전기 저 혼자 두 개 돌렸고, 중요한 건 뭐냐면 셰릴이가 막걸리 아니라는 거. 오케이, let's go. 저쪽 왼쪽 끝에요. 비토리오 돌리는 거요. 그쪽으로 가셔야 돼요, 선생님. 저 새끼 돌려요, 발전기. 야야야, 일로 와봐. <laughs> 내가 살려줄게. 아니야, 아니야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싸. 야, 구상 써줄게. 아니, 구상 써준다니까. 야, 씨. 나는 이따가 맞으면 치료할 게 없어요. 자, 지금 발전기 3개 남았고, 자, 글로 간다. 나 과감해. 일로, 글로 갈 거야? 우리 같이 가서 비토리오의 유산을 우리가 저 2층 처형대야 친구야. 처형. 아, 저 아니에요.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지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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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없어요. 여기 아니에요. 여기 아니에요. 야, 너 왜 거기 있어? 좋은 위치 네가 잡고 있지 왜? 저 비토리오 저기 치료해요. 아니, 이게 두 명은 나가야 돼. 이거 아닙니까? 두 명은. 한 명이 자살해도 나갈 수 있다? 쇼? 써? 아이고! 아이고, 나 살려요. 자, 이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하면서 요렇게 하면은 만나요. 아이고. 아이고, 왜 <laughs> 두 명은 나. 문을 땄네? 얘들아, 해줘. 구해줘. 아, 이거 누가 처음에 아까 누가 아오지라고 했는데? 누구지? 그냥 채팅창에서 봤는데. 쟤 나갔어요. 저 새끼 나갔어요. 아, 두 명은 나가야 되는데. 내가 아니었다. 그 두 명이 쟤였다. 아, 너무 억울해요. 이번 판도 재미없었습니다. 예. 아, 이번 이쯤인데? 이쯤. 요 정도는 왔어야 되는데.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. 아, 너스나 하러 가죠. 열받는데, 요거. 요거나 깨자. 아, 열받는다. 너스 하러 갈게요.